지금 SCHD를 모아가는 것이 맞을까? 비트코인과 테슬라 주식에 흠뻑 빠져있던 제가 SCHD ETF에 대해 말씀드리는 것이 조금 어색하실 수는 있겠지만 이른바 BTS, 즉 비트코인, 테슬라, 서울부동산 이외에 현금 흐름을 지속적으로 만들어주는 배당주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기에 total investor로서 앞으로 배당주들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SCHD는 71.43불로 2021년 3월 가격 수준입니다. 2022년 초 81불을 넘어선 적이 있었지만 거의 박스권 수준에 머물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21년 3월과 2022년 1월 사이에 집중 투자를 하신 분들의 경우 배당을 제외하고 주가만을 보았을 때 지금 손실을 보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계속 투자하는 게 맞아? 코스피가 박스피라고 하더니 SCHD도 뭐 다를 게 없네? 라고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SCHD를 계속 모아가는 것이 맞을까라는 주제로 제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단기 투자는 제가 관심이 없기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현재의 단계는 배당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투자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배당까지 포함할 경우를 따진 토탈 리턴을 살펴보면 지난 10년간 그리고 5년간 거의 S&P 500과 비슷합니다. 장기 투자의 경우 대부분의 액티브 펀드가 시장을 이기기는 쉽지 않은데요. SCHD는 배당률 연 1.52%인 스파이보다 2배 이상의 더 많은 배당을 주면서 시장의 성과를 거의 따라가고 있고 시장을 상회하는 기간도 꽤 존재합니다. 미래는 어떻게 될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지만 과거 이력을 살펴보았을 때 SCHD는 시장 수익률은 챙기되 스파이보다 더 많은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선택이라고 할 것입니다. SCHD와 S&P 500 지수의 지난 5년간 그래프입니다. 토탈 리턴을 비교해보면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SCHD는 각 분야별 업계를 선도적으로 리딩하는 시가총액 700억 달러 이상의 100여 개 기업의 분산 투자가 되어 있습니다. 의료, 정보기술, 금융, 통신 서비스 등을 총망라하고 있습니다. 현재 SCHD에 편입된 상위 10개 기업 중에는 암젠, 화이자, 머크와 같은 생명공학 산업의 세계적 대기업이 포함되어 있고 펩시코, 쉐브론, 브로드컴 등 쟁쟁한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SCHD의 이러한 대형주 가치 지향이 안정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 물론 빅테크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것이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이는 테슬라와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가 있기에 저는 큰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각화되어 있고 못 나가는 기업이 발생하면 찰스 슈왑에서 알아서 해당 기업을 편출하고 잘 나가는 기업을 편입시켜주기 때문에 미국 시장의 지속적 성장을 믿는다면 SCHD에 대한 투자만큼 마음 편한 투자는 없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SCHD의 섹터들입니다. 뭐 헬스 테크놀로지로부터 뭐 파이낸스 등등등 에너지까지 골고루 분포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현재 SCHD의 배당 수익률은 연 3.7%로 꽤 높은 배당을 받게 되는 구간이라고 판단됩니다. SCHD 주가가 많이 떨어졌기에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여기서 주가는 더 떨어질 수 있겠지만 먼 미래를 바라본다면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 시점에서 최대한 주수를 많이 확보할 경우 SCHD의 배당 성장성까지 고려하면 미래에는 더 많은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5년간의 SCHD의 배당 수익률의 변화입니다. 최근 3.7%는 꽤 높은 수익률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SCHD 투자가 안전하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지속적 성장을 믿고 꾸준히 현금 흐름을 만들며 그 현금 흐름이 매년 증가하는 자산을 찾으신다면 SCHD가 정답 중 하나라고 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이런 투자 자산을 발견한 것에 감사함을 느끼며 오늘도 투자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테디테일러였습니다.